안녕하세요. 명당TV 명당부동산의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나는자연인이다 끝판왕으로 얼마 전 소개해드렸던 매물이 무려 이억 원을 넘게 할인을 하여 이렇게 급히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계곡물과 공기 좋은 깊은 산속 끝자락에 위치한 우리 토지는 어느 정도 토목공사를 해놓은 상태로 계곡과 도로에 접해 있는 최상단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계곡을 기준으로 왼쪽에 우리 토지를 보시면 산이 품고 있는 명당의 자리가 보이실 겁니다. 이곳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오시는 길에 포장도로가 되어 있으며 끝부분만 비포장 상태입니다. 토지 면적은 삼만 사천구백육십오 제곱미터로 만 평이 넘는 매우 넓은 면적이며 지목은 전입니다. 저 앞쪽 토목공사가 되어 있는 곳부터 우리 토지이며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한 토지로 주변 임야는 모두 국유지인 곳입니다. 강원도 정선군 북평면 문곡리에 위치한 우리 토지는 동서울 톨게이트에서 약 두 시간 삼십 분 거리이며 정선군청에서는 약 이십 분 거리입니다. 오시는 마을 초입에 조양강이 흐르는 멋진 곳으로 주변 풍경이 너무 아름다우며 이곳에 나만의 힐링주택을 지어 나는 자연인이다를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최초 평당 칠만 원인 칠억 사천만 원이었던 토지가 무려 평당 이만 원인 이억 일천만 원을 할인하여 오억 삼천만 원으로 최종 결정된 급매물입니다. 자세한 부분이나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명당티비 김소장이었습니다.